기량하는 거야, 기량.
기본음 같은데?
응, 그지.
나랑 똑같아.
네.
너는 뭐 달라?
간만에, 간만에 인도노를 확 달려봐야지 아주. 달리자, 꼭꼭.
이씨. 아유, 분노가 안 켜졌어.
저 후딱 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. 스피드하게.
응. 아, 대상으로 바꿔야지.
그냥 까지 뭘 가.
나간다?
15,000원이 작아지셔서
리나, 너 왜 겜방 왜 갔어?
응?
겜방 왜 갔어?
신촌에 술 먹으러 갔겠다.
아, 술 약속 있어서?
이게 잠깐
친구 만나.
이게
술 약속.
그게 최고 때 건가요?
네. 친구 만나면 술 안 먹을 것 같아? 친구 만나서.
아, 최고 위에로 400.
걔가 뚜껑인데 안 먹을까요?
근데 니네 신촌 어디서 노냐? 이 늙은 놈들이 무슨 신촌까지 가서 놀아?
90 얼마라고?
어?
홍대? <laughs>
4년 하면은
애들 노는 데 가서 놀아라 놀아, 근데. 동네나 가지.
뭘 놀아. 술이나 먹고 노는 거지.
야, 저기, 종로나 나가, 저기, 피자를 빈대떡이나 먹고,
그때는 또 얼마예요?
빈대,
막걸리나 먹고,
실내 포차 가야죠, 실내 포차.
<laughs>
포천에 가도. 니들 놀 게 없어.
어떻게 알아?
어? 응, 거기. 드나들면서 애들한테 맡긴,
나이 든 사람이 갈 데가 어디 있지? 서울가?
종로지.
막걸리지.
거기도 나름 어린애들 많지 않아요?
그니까, 종로 건너편에는,
형 요즘에 종로 사람 없어.
네.
없어졌나? 고갈비지?
형 거기 다 밀었잖아. 인사동.
고갈비? 인사동 다 밀었냐?
아니, 피맛고 다 밀었어.
피맛골이 옛날에는
지가 안 된대.
구입은 어떻게 해야 돼요?
40대, 30, 40대 가는데,
그쵸.
그 맞은편은 신세대 애들 가는 거야.
그 할아버지들 모여있는 공원 어디예요, 거기?